안녕하세요. 장애인기업 힐빙케어입니다. 오늘은 진짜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장애인이면 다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에 주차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거 절대 아닙니다. 오늘은 많이들 궁금해하실 내용을 질답 형식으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장애인 주차 스티커, 정확히 누가 받을 수 있고 신청은 어떻게 하는지 하나씩 정리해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장애인이면 당연히 주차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스티커가 꼭 필요한 이유가 있죠?
맞아요. 장애인이라고 해도 주차 가능 표지가 부착된 차량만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이 표지가 없으면 과태료 십만 원이에요.
십만 원이요? 생각보다 크네요.
그렇죠. 이건 단순한 벌금이 아니라 실제로 걷기 어려운 분들의 이동권을 지키기 위한 제도예요.
그럼 이제 핵심 질문이죠. 장애인이라면 누구나 주차 가능 표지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라고요?
네, 아닙니다. 기준은 보행상 장애가 있느냐예요. 즉, 걸음이나 이동에 어려움이 있는 장애 유형만 주차 가능 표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장애가 여기에 해당되나요?
예를 들어 하지 절단이나 하지 기능의 심한 장애, 척추장애, 뇌병변장애, 시각장애의 심한 장애, 심장장애나 평형기관 장애, 호흡기 장애 등 이렇게 이동이 어려운 장애가 해당됩니다.
그럼 반대로 장애는 있지만 걷는 건 괜찮다, 이런 분들은요?
보행상 장애가 없는 경우에는 주차 불가 표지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청각, 언어, 안면장애, 신장장애 등은 이동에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불가 표지가 발급됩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이게 헷갈릴 것 같아요. 내가 보행상 장애에 해당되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장애 등록할 때 국민연금공단에서 보내주는 장애 심사 안내문을 보시면 보행상 장애 여부란이 있어요. 거기에 해당으로 표시되어 있으면 주차 가능 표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안내문 잃어버린 분들도 많을 텐데요.
그럴 땐 간단합니다. 주소지 주민센터 복지과에 문의하면 바로 확인해 줍니다.
좋아요. 그럼 이제 받을 수 있다는 걸 확인했어요. 그 다음에는 어디서 어떻게 신청하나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정부이십사 온라인 신청, 둘째는 주민센터 방문 신청이에요.
온라인으로도 가능하군요.
네, 정부이십사에 들어가서 장애인 자동차 주차 표지 검색하시면 되고, 필요한 서류는 장애인 등록증 또는 복지카드, 자동차 등록증, 운전면허증입니다. 렌트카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렌트 계약서도 같이 제출해야 하고요.
오프라인은요?
주민센터 복지과 창구에서 바로 신청 가능합니다. 신분증과 차량 등록증만 챙겨 가시면 돼요.
근데 차를 여러 대 가지고 있으면 스티커 여러 장 받을 수 있나요?
안 됩니다. 장애인 한 명당 주차 가능 표지는 한 대만 발급됩니다. 주차 불가 표지는 여러 대 가능하지만 가능 표지는 한 장만이에요.
그럼 장애인이 직접 운전하지 못할 때 가족이 대신 운전하면요?
그땐 보호자용 주차표지가 발급됩니다. 단, 주민등록상 주소가 동일한 가족 명의 차량이거나 공동명의 차량이어야 해요.
그럼 혼자 사는 분들은요?
혼자 사는 장애인도 가능합니다. 같은 생활권에 있는 친척이나 활동보조인, 친구를 보호자로 지정하면 돼요. 단, 사전에 주민센터에서 등록을 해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 이제 다들 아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붙였다고 안심했는데 과태료 나왔다. 이런 경우요.
그렇죠. 과태료 종류가 세 가지나 됩니다. 첫째, 스티커 없이 주차 십만 원. 둘째, 보행장애인이 탑승하지 않은 상태로 주차 십만 원. 셋째, 스티커를 빌려주거나 다른 차에 붙이면 이백만 원입니다.
와, 이백만 원이요?
네, 심각한 위반이에요. 심지어 차량 번호가 다르면 부당 사용으로 간주됩니다. 잠깐 차를 바꿨더라도 스티커를 옮겨 붙이면 안 돼요.
그럼 반대로 장애인 주차구역에 일반 차량이 세워져 있으면요?
신고할 수 있습니다. 안전신문고 앱이나 피씨 사이트에서 사진 두 장만 첨부하면 바로 신고돼요. 차량 번호와 구역 표시가 함께 찍혀야 합니다.
그럼 신고되면 과태료 바로 부과되나요?
지자체가 현장 확인 후 부과합니다. 요즘은 하루 이틀 안에 처리되는 경우도 많아요.
이야, 생각보다 복잡하지만 꼭 필요한 제도네요.
맞습니다. 장애인 주차 스티커는 특권이 아니라 필요한 배려입니다. 잘 모르고 쓰면 과태료, 정확히 알고 쓰면 권리가 됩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하면 이렇게네요. 보행상 장애가 있어야 주차 가능 표지를 받을 수 있고, 신청은 정부이십사나 주민센터에서, 가족이나 보호자도 조건만 맞으면 발급 가능. 그리고 잘못 사용하면 최대 이백만 원 과태료.
맞습니다. 이건 단순한 제도가 아니라 서로의 이동권을 지켜주는 약속이에요.
좋습니다. 오늘 장애인 주차 스티커에 대해 정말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복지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애인기업 힐빙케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